사 번 그림은 물통에 모인 빗물의 무게를 깊이로 환산하여 한 시간 간격으로 강우량을 측정한 디지털 우량계를 나타낸 거다. 이에 대한 설명. 빗물의 무게, 무게, 무게는 기본량이다 돼 있어요. 무게. 예, 무게는 기본량, 기본량, 질량, 기본량이죠. 그 다음에 디지털 우량계는 아날로그 형태의 신호를 전기 신호로 바꾸는 센서가 있다라고 돼 있는데요. 아날로그하고 디지털하고 쉽게 구분하는 방법. 아날로그하고 디지털 보면 막 그렇게 얘기하잖아. 아날로그는 연속적이고 디지털은 뭐 불연속적이에요. 이렇게 얘기하는데요. 실제 생활에서는 디지털 신호는 컴퓨터가 쓰는 신호예요. 우리는 사용하지 않아요. 우리는 전부 다 아날로그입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이크를 통해서 내가 컴퓨터에 녹음을 해. 그러면 마이크는 아날로그 신호를 받아들이는 장치야. 컴퓨터 안에는 그거를 디지털로 바꾸는 장치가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컴퓨터는 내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녹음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구분하시고요. 그래서 아날로그 형태의 신호를 전기 신호로 바꾸는 센서가 있다. 그럼 당연한 겁니다. 안쪽에 컴퓨터 있어요. 우리 주변에 있는 전자제품에 컴퓨터 안 들어가는 거 거의 없어요. 예, 기본적으로 씨피유라고 하는 건 거의 다 갖고 있습니다. 우리 뭐 퍼스널 컴퓨터에 들어있는 씨피유 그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. 간단한 형태의 어떤 조건에 대한 계산, 뭐 결과 도출하는 이런 컴퓨터들은 다 갖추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전자제품은 전부 다 디지털 신호를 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디귿, 강우량 측정 간격을 한 시간에서 일 분으로 줄이면 화면에 나타나는 강우량 측정 값은 연속적이 될 수가 없어요. 연속적이 되는 게 아니고요. 연속에 가까워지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걸 이제 샘플링이라고 하는데, 이게 간격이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내가 얻어내는 데이터가 많아져요. 시간에 대해서. 그래서 보다 부드러운 형태의 어, 이런 곡선 형태의 신호를 얻을 수 있지만, 결과를 얻을 수 있지만, 그렇다고 해서 얘가 연속적이다라고는 이야기 못해요. 예, 이거는 뭐 화질로 따지면은 뭐 풀에이치디에서 포케이로 간다 이런 거, 또는 뭐 음질로 따지면 뭐 백구십이 킬로비피에스에서 뭐 이렇게 뭐 더 삼백이십으로 올라간다든지 이런 거야. 샘플링의 어, 비율 차이인 거지 연속이 될 수는 없습니다. 어차피 컴퓨터가 쓴다 그러면 무조건 디지털이라서 불연속적이어야 돼. 그래서 틀렸다. 정답은 삼 번 기억하고 니은이 맞습니다.